할머니, 제 전화번호 받으시겠습니까? 네. 아니, 그게 다음에 또 뵙고 싶어서요. 저는 75입니다. 알고 있습니다. 그래도 괜찮습니다. 이 대화가 오간 건 딱 10분 전입니다. 저는 지금 버스 안에서 떨리는 손으로 핸드폰을 쥐고 있습니다. 방금 입력된 그분의 번호를 바라보고 있습니다. 평생 이런 일은 없었습니다. 비 내리는 정류장에서 처음 만난 남성분과 전화번호를 주고받다니 제 심장이 터질 것 같습니다. 이 나이에 이런 두근거림이 다시 올 줄은 몰랐습니다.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? 그날 오후 버스 정류장에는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고 있었습니다. 우산을 받쳐들고 서 있는데도 빗물이 옷깃을 적셔왔습니다. 버스 도착 안내판에는 지연이라는 글자만 깜빡거리고 있었습니다. 저는 한숨을 쉬며 발을 동동 구르고 있었습니다. 그때였습니다. 제 옆에 누군가 서는 기척이 느껴졌습니다. 고개를 돌리니 회색 머리의 남성분이 작은 접이식 우산을 펼치려고 애쓰고 계셨습니다. 하지만 우산대가 고장났는지 제대로 펴지지 않았습니다. 그분의 어깨가 점점 젖어가고 있었습니다. 아이고, 이게 왜 이러나. 그분이 중얼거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. 저는 잠시 망설였습니다. 낯선 사람에게 말을 거는 것이 조심스러웠기 때문입니다. 하지만 그분이 비를 맞는 모습을 보고만 있을 수는 없었습니다. 저기, 제 우산이 큰데 함께 쓰시겠습니까? 저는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. 그분은 깜짝 놀란 듯 저를 바라보았습니다. 잠시 머뭇거리던 그분은 고개를 숙이며 말했습니다. 정말 괜찮으시겠습니까? 폐를 끼치는 것 같아서요. 저는 우산을 조금 더 그분 쪽으로 기울이며 미소를 지었습니다. 비 맞으시면 감기 걸리십니다. 어서 들어오세요. 그분은 천천히 제 우산 아래로 들어왔습니다. 우리는 나란히 서서 빗소리를 듣기 시작했습니다. 낯선 사람과 이렇게 가까이 서 있으니 심장이 두근거렸습니다. 이 나이에도 이런 감정이 있다는 게 신기했습니다. 요즘 비가 참 자주 내립니다. 그분이 먼저 말을 꺼냈습니다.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답했습니다. 그러게 말입니다. 우산 없이는 나갈 수가 없어요. 짧은 침묵이 흘렀습니다. 하지만 불편한 침묵은 아니었습니다. 오히려 편안한 느낌이었습니다. 그분이 다시 입을 열었습니다. 저는 이 정류장을 자주 이용합니다. 병원 가는 길이거든요. 저는 조금 놀라며 물었습니다. 아프신 데라도 있으십니까? 그분은 손을 내저으며 웃었습니다. 아니요, 그냥 정기검진 받으러 다닙니다. 나이가 들면 병원이 친구가 되더라고요. 그 말에 저도 웃음이 나왔습니다.
저도 그렇습니다. 매주 수요일마다 병원 가는데 오늘따라 버스가 안 오네요. 우리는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이어갔습니다. 날씨 이야기, 버스 이야기, 동네 이야기까지. 처음 만난 사람인데도 이상하게 편했습니다. 그분의 목소리는 차분했고 말투는 정중했습니다. 저는 이 사람이 좋은 사람이라는 것을 직감적으로 느꼈습니다. 할머니는 어디 가시는 길이십니까? 그분이 물었습니다. 저는 잠시 머뭇거렸습니다. 할머니라는 호칭이 조금 낯설었지만 사실이니까 어쩔 수 없었습니다. 저도 병원입니다. 무릎이 안 좋아서 물리치료를 받으러 가는 중입니다. 그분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. 힘드시겠습니다. 혼자 다니시기 불편하실 텐데요. 그 말에 제 가슴이 뜨끔했습니다. 혼자라는 단어가 유독 크게 들렸습니다. 비는 점점 더 세차게 내렸습니다. 안내판에는 여전히 지연이라는 글자만 깜빡거렸습니다. 저는 손가방에서 작은 손수건을 꺼냈습니다. 그분의 손등에 빗물이 튀어 있는 것이 보였기 때문입니다. 잠깐만요. 저는 조심스럽게 그분의 손등을 닦아드렸습니다. 그분은 깜짝 놀라 제 손을 바라보았습니다. 아, 이게. 감사합니다. 그분의 목소리가 조금 떨렸습니다. 저도 제가 왜 이런 행동을 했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냥 자연스럽게 손이 움직였습니다. 할머니는 참 따뜻하신 분이십니다. 그분이 조용히 말했습니다. 저는 얼굴이 화끈거리는 것을 느꼈습니다. 이 나이에 얼굴이 빨개지다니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. 아닙니다. 그냥 빗물이 묻어있길래요. 저는 어색하게 웃으며 손수건을 가방에 넣었습니다. 그분은 저를 계속 바라보고 있었습니다. 그 시선이 부담스럽기도 했지만 동시에 나쁘지 않았습니다. 저는 요즘 혼자 지내는 게 익숙해졌다고 생각했는데 그분이 말을 이었습니다. 이렇게 누군가의 작은 친절을 받으니 제가 얼마나 외로웠는지 새삼 느껴집니다. 저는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. 그 말이 마치 제 이야기 같았기 때문입니다. 저도 그렇습니다. 저는 조용히 대답했습니다. 우리는 잠시 말없이 빗소리만 들었습니다. 하지만 그 침묵 속에서 우리는 서로를 이해하고 있었습니다. 외로움이라는 공통분모가 우리를 연결하고 있었습니다. 드디어 버스가 저 멀리서 다가오는 것이 보였습니다. 저는 이상하게 아쉬운 마음이 들었습니다. 이 대화가 끝나는 것이 싫었습니다. 이 사람과 헤어지는 것이 싫었습니다. 버스가 정류장 앞에 멈춰 섰습니다. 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. 사람들이 우르르 타기 시작했습니다. 저도 발걸음을 옮겨야 했습니다. 그때였습니다. 할머니. 그분이 제 팔을 살짝 잡았습니다. 저는 깜짝 놀라 그분을 돌아보았습니다.
그분의 얼굴에는 긴장한 기색이 역력했습니다. 저기, 실례가 안 된다면. 그분이 말을 더듬었습니다. 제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습니다. 뭔가 중요한 말을 하려는 것 같았습니다. 다음 주에도 여기서 뵐 수 있을까요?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. 이건 무슨 의미일까요? 단순히 인사를 나누자는 것일까요? 아니면 다른 의미가 있는 것일까요? 저는 입술을 깨물었습니다. 저 매주 수요일 이 시간에 여기 나옵니다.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. 그분의 얼굴이 환해졌습니다. 저도 수요일마다 이 시간에 여기 옵니다. 그럼. 그분이 말을 이었습니다. 다음 주 수요일에 비가 오든 안 오든 여기서 뵙겠습니다. 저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. 알겠습니다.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 우리는 동시에 버스에 올랐습니다. 하지만 자리는 따로 앉았습니다. 너무 급하게 가까워지는 것 같아서 조심스러웠기 때문입니다. 버스 안에서 저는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. 빗물이 유리창을 타고 흘러내렸습니다. 하지만 제 마음은 비와 달리 맑았습니다. 아니, 오히려 햇살이 비치는 것 같았습니다. 저는 가슴에 손을 얹었습니다. 심장이 아직도 빠르게 뛰고 있었습니다. 이 나이에 이런 설레임을 느낄 줄은 몰랐습니다. 뒷자리에서 그분의 기침소리가 들렸습니다. 저는 뒤를 돌아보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그분도 저를 생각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. 집에 도착해서도 저는 그분 생각뿐이었습니다. 이름도 모릅니다. 사는 곳도 모릅니다. 하지만 다음 주 수요일에 만나기로 약속했습니다. 저는 달력을 펼쳐 수요일에 동그라미를 그렸습니다. 그리고 혼자 웃었습니다. 중학생도 아니고 이 나이에 달력에 표시를 하다니. 하지만 이 설레임이 좋았습니다. 살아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. 밤에 잠자리에 누워서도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. 저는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. 이게 새로운 시작일까요? 75의 나이에 새로운 인연을 만난다는 게 가능할까요? 두렵기도 했습니다. 상처받을까봐, 실망할까봐, 혼자가 될까봐. 하지만 동시에 기대도 되었습니다. 누군가와 함께 비를 맞을 수 있다는 것, 누군가와 이야기를 나눌 수 있다는 것, 누군가를 기다릴 수 있다는 것. 그것만으로도 제 일상이 달라질 것 같았습니다. 다음 주 수요일 저는 그 정류장에 나갈 것입니다. 비가 오든 안 오든 버스가 늦든 빨리 오든 저는 그곳에 설 것입니다. 그리고 그분을 기다릴 것입니다. 혹시 안 나오시면 어떡하지 하는 걱정도 들었습니다. 하지만 그분은 오실 것입니다. 저는 그것을 믿습니다.
그분의 눈빛에서 진심을 봤기 때문입니다. 비 내리는 버스 정류장에서 시작된 이야기. 이것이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. 하지만 저는 이 이야기가 계속되기를 바랍니다. 제 인생의 마지막 장에 이런 따뜻한 이야기가 쓰여진다면 그것만으로도 감사한 일입니다. 저는 우산을 펼치며 생각합니다. 다음 주 수요일이 빨리 왔으면 좋겠다고. 그리고 그날은 비가 왔으면 좋겠다고. 우리가 다시 한 우산을 쓸 수 있도록.